야, 그, 그래라. 야타라, 야타. 괜찮으니까 야타라.
안녕하십니까.
햄찌랑
포커싱, 포커싱이야, 포커싱.
시그마 어때? 시그마 시그마 엠피 어때? 시그마 엠피.
아, 자, 자, 잘해 합시다, 잘해요.
어.
잘해, 잘해 햄찌가 제일 좋습니다.
아, 잘한 거야.
아, 잘한 거에 뭔 시그마야.
야호.
아, 자리야 버프 돼서 좋음. 오케이, 오케이.
자리야 너무 세다고.
방벽이 방벽이 없어가지고. 상대 스킨 나오면
자리야 시작이라고.
해볼게요.
라자가 차라리 나을 것 같긴 한데.
가자.
방벽 없어도 괜찮겠죠?
알았네.
라자고?
라자 줄 거, 라자 줄 것 같아.
아, 니은. 방벽 없이 고, 방벽 없이 고. 너 빠꾸, 너 빠꾸.
오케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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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오케이.
너 빠꾸.
어, 음악 하다가
끝난다 싶으면 너 빠꾸.
물에 흔들고 안으로.
오케이, 그, 그, 그 햄찌가 이제 다짐머리 장단으로 휘- 휘두르면 됩니다.
오케이.
제가, 제가 오로 끌게요, 제가 오로 끌게요.
네.
오케이 오케이 확인.
니가 들어가서 말해줘.
어.
아, 녹화 시작한다.
아, 방금 판.
그래.
레전드인데.
확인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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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갑시다.
아니다, 라자다, 라자. 여기 라자.
가자다. 뭐 숨어있지 마.
흔들게요, 흔들게요.
라자가 뭐임?
모이라 바티 모이라 바티 모이라 바티 상대 모이라 바티.
들어, 들어, 들어.
아, 씨발, 막혔다.
어, 누구야?
두비, 두비, 뒤에 두비, 뒤에 두비.
어, 피피피피피피, 피피피피, 오!
아, 씨발, 뭐야.
에바야 에바야.
한 번에 녹았네.
아, 둠피한테 녹았어, 아.
방벽 방벽 라인 라인 갖고 라인 라인
힐러도, 힐러도 뭐 하는 거야?
어, 야, 씨발, 씨발.
갖고 라인 갖고
왜 힐을 중간에 넣지 말자 해.
야, 라인 들어왔어. 라인 보자, 라인 보자.
누가 꼈어?
누가 꼈어?
미안해, 내가 살게.
아, 야, 맥클
아, 야, 맥 들어왔다, 안으로. 오른쪽, 오른쪽.
아, 라인 갖고 와.
아, 아무도 없구나.
제발 제발 레킹볼 필요 없어.
이렇게 날린다.
레킹 필요 없어. 라인 갖고 와. 상대 둠피 넣게 이제
아, 이거, 이거.
지금 팔십 퍼센트?
레킹 안돼 레킹 안돼. 빠른 빠른 팀 빠른 팀.
아, 라인 할 거야? 나 맥클 할게.
확인 확인.
겐지 케어 중.
이건 빠른 이건 이건 먼저 이건 먼저 이건 먼저.
어, 저 뭐야, 뭐야, 뭐야.
아, 정말.
아, 씨.
디디발스, 디디발스, 디디발스.
아, 맥클. 야, 뭐 힐러 잘랐어, 힐러 잘랐어.
붕어?
아, 궁했어, 궁했어. 궁했어, 궁했어. 홍할 사람 없었는데?
왜 힐러 없어, 난.
홍할 사람 없었는데?
아, 아.
홍화상 없어. 들어가면 안 돼.
응.
그래.
잘해본 써가지고.
차, 빨리 차요.
아, 나 자리야.
어, 쟤도 자리야 천사야. 나도 자리야 천사. 오.
아, 맥클 조심해야겠다. 맥클이 좀 쏘거든.
이거 바티스트 무적기 쓰면 무적기 쓰는 거 없애고 싸울 수 있나요, 혹시?
매크로형 갈게요, 매크로형 갈게요, 매크로형 갈게요.
싸울 수 있다는
가지마, 가지마, 가지마. 맥.
저울 있어, 저울 있어.
오오오오오오.
산에 자리하고 산에 자리하고 산에 자리하고.
나이스.
아,
아, 이걸 녹는다고?
나이스 컷.
아, 그래, 젠야타 궁 너무 아깝다.
야,
라인 잡아야 돼, 라인 잡아야 돼.
뽕 뭐야?
아, 왜 박아?
아니, 아니, 뽕, 뽕 받았는데 왜 죽어?
둠피 보자, 둠피 보자.
리플레이 한 번만, 리플레이 한 번만.
모였다, 모였다, 모였다가, 모였다가 오.
어, 이거 상대 맥클 좀 이상한데?
아하.
이거 좀 이상한데?
모였다가 오. 빠져, 빠져, 빠져. 젠야타 빠져, 젠야타 빠져. 모였다가 오, 모였다가 오.
오케이, 오케이. 그럼 잘 타요, 자리야.
겐 잘리면 돼, 겐 잘리면 안 돼.
와, 자리야 질량 진짜 미치겠네.
좋아, 고정중, 좋아, 고정중. 겐지 좋아, 고정중.
고고고고고. 아, 라인 먼저 갈게, 라인 먼저 갈게.
상대 라인, 라인, 상대 라인.
야, 아, 맥클, 아, 뭔 잘 쏴, 얘.
아,
너무 너무 침착해.
막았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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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막았어.
어, nice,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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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nice.
나이스, 나이스.
아, 씨발.
아, 이거 꼬라박는 거 아니죠? 고객님?
아, 맥크리가 나한다.
히히히히히히.
아, 맥크리 잘 쏘네.
쭉 빨려, 쭉 빨려. 원. 어, 거의.
한더 빼고, 한더 빼고.
있어, 있어, 있어.
어떻게 자리야 그보다 할 수 있냐고.
뽕, 뽕 올렸어요, 뽕 올렸어요. 송영 아래, 송영 아래.
이거 무적기 빠지 말해줘요.
어, 나이스, 나이스.
다 넣었어, 다 넣었어. 아, 제발. 아니.
다이벤, 다이벤.
호응이 안 되네.
아니, 라, 라인 하는 이유가 없어.
아라인 뽕, 뽕 있어?
아, 필인데, 맥크리 필인데.
아, 라인 하는 이유가 없어.
이걸, 이걸, 이걸.
갑자기 이거, 이거 호리사를?
와, 맥크리 뭔데? 이상한데, 상태. 아, 렉 걸려서 못하겠다.
이거 좀 이상하지 않아?
저 맥클 잘 못 사요. 제가 무빙이 너무 단조로워서 그래.
이거 그거 빼봐, 그거 좀 빼봐. 이거, 이거, 부산, 너 부산
가볼래? 나 힐 한 번 더.
야, 부산, 부산 빼고, 부산 빼고, 부산 빼고.
아, 되겠다. 초월 있어, 초월 있어. 둠피 보자, 둠피 보자.
준비 잡아야 돼. 고고고고고.
가봐, 가봐, 가봐. 가봐, 가봐, 들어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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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봐.
부산, 부산.
들어가야 돼, 들어가야 돼, 들어가야 돼, 들어가야 돼.
둠피, 둠피, 둠피 컷, 둠피 컷.
아!
에?
아, 아.
들어가야 돼, 들어가야 돼.
여러분?
아무도 들어가지 않았다.
아니, 이거, 와.
피나인 해버렸다.
아. 뭘 해야 되냐.
이거 군분배만 잘하면 이긴데.
호리사 할 줄 아세요, 혹시?
아니, 라인 하는 이유가 없어.
맥크리 해봐, 맥크리.
그럼 제가,
맥크리 나한테
내가, 내가 호리사 할게, 차라리.
오리, 오리 사십시오, 오리 사.
음, 거기서 해라.
호리사 할 줄 모르면은 내가 호리사 할게.
해놨다.
아니, 라인 하는 이유가 없어. 호응이 안 돼. 방벽 뒤에서 싸우지도 않고.
우리, 음, 맞아.
차라리 레킹볼 계속, 차라리 레킹볼 계속 할걸.
아, 공이 아예 안 되네.
아, 이거 괜히, 괜히. 아씨.
아, 근데 레킹볼도 뭔가 뭔가 숙련도가 부족해 보이셨어요. 솔직히 말하면 아쉬운 숙련도였어.
아, 이게 정크 정크 하나 불사장치 써가지고 정크 좀.
정크에 하나 하나무라 완막조합 정크 괜찮으니까 정크 하시고
오케이 오케이 오케이.
그 아나님 명중 좀 안 좋으신 것 같은데 메르시 가능한가요 혹시? 안정적으로
에, 아나 지금 힐이 살짝 안 돼요.
좀 살짝 후달려. 그래서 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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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와리가리에 잘 될 땐 잘 주는데 안 될 때 안 줘. 어, 타임 오래 났다.
어.
모이라 모이라 모이라.
힐량.
우리 우리 야타 변수충도 되니까 모이라로 그냥 안정적으로 가죠.
<laughs> 힐량 될라나, 오늘. 안전하게 할게. 그러면.
제발 내절 내절만 하지 마요 내절만.
둠피가 도는 것만 봐. 정면은 내가 있으니까.
오케이. 초반에 이거 한 번 한 대만 때리고 바로 갈게요.
홀사 할 줄 아시죠? 그 위로 위로 당기면은 위로 당기면 그랩하는 거.
방벽 여기 말고 이거 엄폐물 끼고 해요. 엄폐물 끼고. 여기가 좋을걸, 여기.
상대 라인이라 안 될 것 같긴 한데 옆으로 당겨볼게요.
방벽.
겐지.
겐지. 야, 돌진 좋아요, 돌진 좋아.
뭐 부좋아, 뭐 뭔가 부좋아.
돌진 좋아.
보자, 보자, 보자.
방벽, 방벽, 방벽.
겐지 이 층 돌았다. 어, 겐지 어 돌았다.
나이스 나이스 나이스.
돌았다, 빠졌다. 디바 이 층, 디바 이 층.
나이스. 디바 이 층, 디바 이 층 먹었다.
겐지 이 층.
우리 이 층 먹을 사람 다 그, 이 층 먹을 사람 많이 없어요.
겐지 보자.
라 디바 걸었다, 디바, 디바 걸었어, 디바 걸었어. 디바펑, 디바펑. 밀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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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밀어.
다 빠졌어.
나이스 나이스 나이스.
밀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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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밀어.
탱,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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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밀어.
빠져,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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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빠져.
겐지 계속 오른쪽에 돈다.
확인, 확인, 확인.
오른쪽 겐지 도니까 확인 좀.
확인.
개, 어.
잘랐어, 잘랐어.
나이스.
오케이, 나이스, 나이스 컷, 나이스 컷. 둠피, 둠피 이 층, 둠피 이 층. 둠피 들어온다, 둠피 들어온다. 둠피 들어온다, 둠피, 내가 볼게, 내가 볼게. 아, 정면 봐, 정면 봐, 정면 봐, 내가 볼게.
정면, 내 앞에, 내 앞에만, 내 앞에만 막을게.
둠피 보자, 둠피 보자.
앞에 봐, 앞에 봐, 정면 봐, 정면 봐. 어그로 걸리지 마, 어그로 걸리지 마.
정면, 정면
불사 없어, 불사 없어.
좋아요.
디바펑, 디바펑. 나이스.
야, 둠피 거기 힐 안 돼, 힐 안 돼.
두비커 두비커 시라몬.
어, 어, 모이라 궁은 무새끼가 아니에요, 고객님.
어.
윈스 보자. 윈스 컷.
확인.
와 이걸 막는다 이걸 막는다고? 어 나이스.
아, 공격 뺏겼어.
너무 좋아 너무 좋아 너무 좋아 너무 잘해. 우리 궁이 없어 궁이 없어.
야, 겐지 궁 있다 이제.
확인, 확인. 천천히, 천천히, 천천히.
용검 타임이다.
우리 괜찮아.
용검 타임이다.
상대 때문에.
자, 자,
빼면서, 빼면서.
제나타 좀 빠져. 제나타 좀 뒤로 가.
이 층에
제나타 좀 뒤로 가. 잘리면 안 돼요.
이 층이에요.
더 빠졌다, 누구.
겐지, 겐지, 겐지. 아, 포커싱 좀 해주지.
와 부채 장치가 이걸?
윈스 들어서 윈스, 윈스, 윈스 보자, 윈스 보자.
더 빠졌다.
윈스턴 부조 확인.
히히.
아, 초월 빨리 켜야 되는데.
헐, 영점에 죽었다.
겐지 보자, 겐지 보자. 겐지 컷, 겐지 컷, 나이스.
Nice. Nice, nice.
송 하나 더.
어, 어 이거 막았어.
아, 졌다, 이거.
어,
점점 점점.
비빌 사람이 없다, 비빌 사람이 없다, 비빌 사람이 없다.
안 돼, 안 돼.
막을 거 막을 거.
비빌 사람이 없다. 끝났다, 끝났다, 끝났다.
아이고야. 못 비비지, 못 비비지.
못 비벼, 못 비벼, 못 비벼.
무비, 무비. 까비, 까비. 다음, 다음.